네, 안녕하세요. 우리
안녕하세요, 두리입니다. 왜 웃어? <laughs>
<laughs> 비가 오잖아.
여러분, 저번 주 영상 보셨나요? 저희 한국 가는 비행기 끊었습니다.
네.
이야. <laughs>
네, 이제 며칠 안 남았는데요. 저는 이번이 한 3년 만에 가는 한국행입니다.
그치, 거의 3년 만이죠, 오빠는.
우리는 일본에 사는 한국 부부다. 올해로 벌써 15년차. 우린 정말 저번 주 영상 촬영이 끝나자마자 바로 그 다음날 비행기표를 예약했다. 지금은 한국에 가기 전 언제나 그랬듯 가족과 지인, 친구를 위해, 그리고 이번엔 특별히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도 고르러 가는 길인데, 그렇다. 마음 같아선 비행기 예약한 그 다음날 바로 떠나고 싶었지만 아무래도 지금과 같이 이것저것 준비해야 할 것도 있고, 또 당장 우리의 생계가 걸린 아마존 배달 일정 조정과 두리의 유튜브 편집 스케줄도 여기저기 끼워 맞추다 보니 비행기 날짜는 결국 며칠 뒤로 미뤄졌다. 그래도 이 영상이 올라갈 즈음엔 우리는 이미 한국행 비행기를 타고 하늘을 날고 있을 것이다.
지금 비행기인데요. 우리가요, 먹을 걸 엄청 시켰어요. 보여드릴게요.
비행기가 심하게 흔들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행기 흔들린대.
안전을 이동을 삼가시고 좌석 벨트를 목 안전을 위해 서비스를 잠시 중단하겠습니다.
한국에서 돼요?
중단한대.
단 하나, 사람 인생 호사다마라고 했던가? 좋은 일 앞두고 꼭 하나씩 뭔가 걸린다고 하더니 비행기표를 예약한 바로 다음날 배달을 나갔던 나에게 예기치 못한 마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말았다.
근데 그 경찰이 좀 베테랑 아저씨였어. <laughs> 사실은 제가 며칠 전에 딱지를 또 끊었습니다.
아주 요새 종류별로 다 끊어요.
네, <laughs> 아무래도 제가 배달을 하면서 운전하는 시간이 좀 길어지다 보니까 이런 단속에 많이 노출이 <laughs> 되는 건 사실인데, 사실 과속은 한국에 있을 때나 일본에서 운전할 때나 저에게는 있을 수가 없는 <laughs> 그런 딱지라고 생각했거든요.
이번에는 속도 위반.
제가 평소에 과속하는 일도 거의 없고.
내 주변에서도 과속딱지 끄는 사람 처음 봤어. <laughs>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얼마 전 오토바이가 우리의 차 문짝을 들이받으면서 운전석 문짝을 통째로 간 지가 얼마나 되었다고 이번엔 속도 위반으로 딱지를 끊었다고 한다. 우리의 말대로 배달 일을 하는 게 아무래도 도로에 많이 노출되는 일이다 보니 이렇게 경찰과 대면하는 빈도수가 높아지는 것은 당연하겠지만 내심 억울했던 건 낮에 잠시 그것도 한두 시간 배달하면 3,000엔을 벌 수 있다고 해서 나간 건데 교통경찰도 야속하지 왜 그 대낮부터 인적도 드문 그 논밭에 숨어서 잡아대는 건지 여튼 정말 이 모든 게 너무나도 야속했다.
すいません。
はい。
お願いします。お返しします。で、次、納付書になります。今回の話1万5000円になります。裏面に説明書きがあるんですけど、少々お待ちください。
はい。はい。
はい、免許証しまってください。
はい。すいませんが、30キロだったら何キロからですが。
はい。あのね、それね、ところによって、何キロから、取り締まりやってるかっていうのが、まちまちなんで、一概に何キロからっていうのは言えないんですよね。
はい。
うん。
はい、わかりました。
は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はい、すいません。
はい。じゃあ、そこのハウスの手前、左に入って、回ってください。
はい。진정한 후에仕事、일 배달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네, 보셨죠? <laughs> 그런 논과 논 사이에 있는 그런 포장도로인데 대부분 40km인데 그 길은 제가 처음 가는 길이었는데 거기가 딱 30km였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단속 카메라에 딱 걸렸는데, 여기서 제가 걸렸다 안 걸렸다 그걸 얘기하려는 게 아니라 이 이동식 카메라가 팀으로 움직이는데 그 팀을 요번에 우연찮게 카메라에 다 담아갖고 <laughs> 소개 좀 시켜주려고 하거든요. 길목 좋은데 이동식 카메라를 딱 설치하는 촬영팀, 속도 위반 딱 걸렸다 그러면 신호를 보내요. 뒤에 잡는 팀. 그래서 잡는 팀이 딱 캐치해서 유도를 하거든요. 그리고 오토바이랑 오토바이 순찰 때 경찰이 딱 대기하는 모습이 있어요. 한 3, 3, 5. 그 사람들이 추격조입니다. 혹시 모를 튀는 사람을 <laughs> 잡으려고 대기하고 있다가 그런 사람들을 잡으러 가는 그런 추적조, 이렇게 세 팀이 나눠서 아주 열심히 일을 합니다. <laughs> 보통은 일본에서 40km 도로가 참 많거든요. 근데 그 40km에서는 한 50km까지는 봐줘요. 근데 30km는 단속하기 딱 좋잖아요. 차가 악셀만 살짝 밟아도 50km잖아요.
그래서 벌점이 얼만데? 벌점이 있지?
예, 벌점이 2점에 그 과속을 얼마나 했냐에 따라서 다른데, 저처럼 20km 오버하면 벌점이 2점, 그리고 범칙금은 저는 20km 오버했기 때문에 15,000원을 내라고 합니다.
조심해. 한국 가기 전에 또 사고라도 나면 그 좋은 기분으로 갈 수 있겠어?
아, 여기 다 왔다, 다 왔어.
그죠?
예, 그러면 이온몰 입구에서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그래도 인명사고가 아닌 것에 감사한다. 여튼 지금 가는 곳은 이온몰이라는 종합쇼핑몰인데 한국으로 비유하자면 이마트, 홈플러스 같은 종합쇼핑몰이다. 아무래도 현지인인 만큼 관광객들이 많이 가는 돈키호테와 같은 곳보다는 주로 살면서 많이 가는 이곳과 같은 쇼핑몰을 자주 이용하게 되는데, 특히나 이곳 이온몰은 일본에 여행 오시는 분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은 곳 중 한 곳이다.
네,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동네 이온몰 슈퍼에 왔고요. 오늘은 특별히 이렇게 리스트를 적어서 왔습니다. 예, 그러면 들어갑니다.
우리도 일본 생활 초창기에는 한국에 들어갈 때마다 뭘 사가야 할지 몰라 돈키호테부터 들리고 면세점이나 백화점에서 사는 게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하기도 했다. 그래서 인터넷을 뒤지며 관광객들 사이에 인기가 있는 제품들을 찾아보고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동전파스 그거 유명하다며 같은 말을 들으며 제품을 부탁받기도 했었다. 그리고 그때는 우리도 뭔가 일본스러운 선물을 해주고 싶어서 주로 관광객 인기템 위주로 골라 사갔었던 것 같다.
저는 두 개. 뭐부터 보지?
실제로 우리두리 여행 채널에서도 한국 갈 때 꼭 사가야 하는 일본템이란 주제로 영상을 몇 번 올렸었다.
예, 저희가요, 이번에 한국 간 기념으로, 그래서 한국에서 첫 라이브를 할 건데, 그 라이브 기념으로 한국 구독자분들께 드릴 선물을 지금 고르고 있습니다.
분들께 아니야.
그럼?
딱 한 분이야.
<laughs>
몰빵.
분께 몰빵하여 <laughs> 드리려고 지금 물건을 고르고 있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여튼 그때 소개한 제품들도 대부분 관광객 추천템이었고 누구나 일본에 오면 한 번쯤 사본다는 그런 것들이었다. 그 영상들도 반응이 꽤 좋았고 지금도 돈키호테 추천 영상은 거의 100만 조회수를 향해 달려가고 있다. 진짜다.
색깔은 똑같은데?
그랬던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서 생각이 조금씩 바뀌었다? 글쎄, 바뀌었다기보다는 아마 우리도 관광객이었다면 여전히 관광템 위주로 골랐을 것이다. 다만 이제는 이곳에 살고 있는 현지인이 되다 보니 점점 더 실용적이고 일본 현지 사람들도 많이 쓰는 그런 생활 밀착형 아이템을 고르게 되는 것 같다. 유튜버가 아닌 생활인으로서의 진짜 솔직한 꿀템 리스트들 말이다. 특히 이런 대형 쇼핑몰과 같은 곳에서는 가격도 합리적인 데다 시즌 한정이나 기획상품도 많고 무엇보다 퀄리티 좋은 사은품이 붙어있는 경우가 많아 정말 쇼핑할 맛이 난다. 이렇게 말이다. 사?
술만 보면 무조건 살려고 하는.
일종의 1+1 같은 느낌? 물론 이곳에 사는 현지인들은 면세 혜택을 받지는 못하지만 관광객이라면 일정 금액 이상이면 당연히 면세 혜택도 받을 수 있다.
네, 이번에는 장모님이 좀 빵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이번엔 빵을 좀 사다 드리려고 합니다.
메론빵 같은 거요. 그러니까 빵 같은 거 사서 얼려놨다가 먹으면 그래도 장기간 먹을 수 있거든요. 요런 남아, 요런 거. 요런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요런 거. 요거 사고.
예, 살 건 다 샀는데 이제 오늘 좀 마무리하고 가겠습니다.
<gasps>
<laughs>
뭐 이리 많이 나왔어.
뱀이다, 뱀, 뱀이다. 예, 오늘 우리 한국 갈 때 꼭 필요한 것만, 이렇게 꼭 필요한 것만 샀습니다.
<laughs> 저희가 평소보다 좀 많이 사긴 했어요. 아까 말한 대로 이번에 한국에 가서 저희가 한국 라이브 방송 라방을 하는 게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기념 겸 또 이번에 이벤트 해서 당첨자에게 일본에서 사간 어떻게 보면 선물 보따리죠. 를 드리려고 좀 준비를 하느라고 양이 조금 많아졌어요. 자, 라이브 언제죠?
예, 6월 6일 금요일 오후 8시부터 라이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내일이래니 내일.
그러면 내일 라이브 기대해 주세요.
자, 빨리 집에 가겠습니다.
예, 오빠.
슝. <laughs>
우리두리 브이로그.
예, 어제 사가지고 와서 바로 패키징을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그래도 또 쫙 펼쳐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바닥도 깨끗이 청소하고 청소질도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우리의 이번 한국 여행은 6박 7일이다. 하지만 앞뒤 비행기로 이동하는 시간을 빼고 나면 한국에서 온전히 보낼 수 있는 날은 딱 5일. 그 짧은 시간 안에 하고 싶은 걸 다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절대로. 그래서 부족한 시간을 알차게 쓰기 위해서라도 하루를 이틀처럼 시간 또한 시분초 단위로 쪼개고 쪼개서 움직여야 할 판이다. 우선 양가 부모님과 하루씩을 보내면 이틀이 훌쩍 지나간다. 이제 남은 건 단 3일이다. 이번엔 거의 3년 만에 함께 한국에 가는 거라 이번만큼은 반드시 하늘이 두 쪽이 나든 천지가 개벽을 하든 둘이서 꼭 1박 2일 여행이라도 다녀오기로 했다. 기어이 기필코 카나라즈. 여행지 후보로는 대중교통 이동시간만으로 3, 4시간 안쪽, 그래서 경주나 부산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데 혹여 그마저도 버겁다 싶으면 우리가 예전에 살던 동네를 관광객처럼 돌아다녀 보는 것도 차선책으로 생각해두고 있다. 또 영화나 연극, 보고 싶은 공연들도 많지만 이런 건 따로 시간을 낼 여유가 없으니 짬짬이 틈나는 시간을 기습적으로 공략하기로 했다. 하지만 이렇게 애쓰고 쪼개고 아꼈어도 결국 우리에게 남은 건 고작 하루. 그런데 그 귀하디 귀한 하루마저도 마트 구석구석을 샅샅이 뒤지며 한국에서 사와야 할 물건들을 찾아 헤매는 데 써야 할 판이다. 결국 내 친구, 우리의 친구, 그리고 만나고 싶었던 사람들, 하고 싶었던 소소한 계획들은 어쩔 수 없이 또 다음을 기약할 수밖에 없을 것 같다.
수압.
막상 펼쳐놓으니까 뭐 그렇게 많지가 않네.
생각보다 작네. <laughs>
<laughs> 오늘 이 안에 구독자분 선물도 있죠.
여기서 일부분 선별해서 구독자 선물로 하려고 합니다.
네. 저희 한국 갈 때마다 요거는 꼭 사가거든요. 요거 아시죠? 철과자. 요거 맥주 안주로도 좋고 영화 볼 때 심심풀이로. 이게 한 150엔 정도밖에 안 해요. 지금 예, 한 3, 40엔 오른 것 같아요.
예전엔 더 쌌어.
그리고 해피탄, 요거 굉장히 인기 좋죠. 요 해피탄은 그 한국 사람들한테 마법의 가루가 <laughs> 되게 달콤 짭조름하면서 정말 맛있어요.
그래?
근데 요게 요새 카라구찌가 나왔거든? 근데 카라구찌가 편의점에는 있는데 어제 간 이온몰에는 없더라고요. 그래도 가기 전에 카라구찌가 있으면 또 몇 개 사가겠습니다.
아쉽네.
그리고 요거는 우리가 항상 뭐라 그러죠?
뽀뽀. <laughs>
항상 이 뽀뽀 시리즈 2개 사가고요. 요것도 맛있습니다. 요거는 맥주 안주로 정말 적극 추천입니다.
다 맥주 한잔, 맥주 한잔.
<laughs> 그리고 아까 설과자가 이 새로운 맛이 나왔거든요. 밀크 카린토라 그래가지고 카린토 하면 우리나라의 그 맛동산 같은 거거든요.
맛동산 같은 거.
요것도 그래서 한 2개 정도 샀고요. 네, 이번에 좀 캔을 좀 많이 샀는데요. 캔커피는 요번에 처음 사가 봅니다. 왜죠?
제가 자주 먹는 캔커피인데 뭐 맛도 좋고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맛 좀 봐보시라고.
이게 6개에 한 400엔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가성비 괜찮은 커피인데 좀 진하고 괜찮습니다. 요번에 젤리를 저희 뭐 조카? 저 조카 때문에 또 젤리를 또 몇 개 샀는데 요런 느낌으로 샀습니다. 퓨레랑 구미.
이건 뭐야?
우리 보따리 장사하러 가는 것 같아.
이것도
자, 그 다음에 자, 이거는 이것도 또 맥주 안주인데 요거는 모리나가에서 나온 과자 시리즈인데요. 한 5가지 종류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요렇게 요 3가지 참 좋아하거든요. 근데 제일 좋아하는 건 요거
캐러멜.
캐러멜 아시죠? 캐러멜. 이거 우리나라에도 지금 팔고 있던데.
그래? 이거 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예, 요거는 저 아시는 <laughs> 조다이. 자, 그 다음에 요거 쪼꼬비. 요 쪼꼬비도 좀 저희 조카를 위해서 또 하나는 구독자분한테 갈 수도. 그 다음에 또 가리가리꾼.
잘 익고.
가리가리꾼이 뭐야? 아이스크림. <laughs> 자가리코. 네, 자가리코 여러분들 다 아시죠? 자가리코 워낙 유명해서.
치즈맛, 자가버터맛.
예, 그래서 요번에는 요 타라코바타, 그 다음에 감자, 치즈랑 사라다 갔는데 2개 정도는 구독자님들한테 가지 않을까. 저 요거 후리카케 있죠? 이 후리카케를 좀 요번에 좀 많이 샀는데 노리타마랑 스키야키랑 아지도라크라는 3가지.
오, 어, 어,
요것도 아마 구독자님들한테 가지 않을까 싶어요. 이번에 좀 레트로트 제품을 좀 카레를 몇 개 샀는데요.
음,
여러분들 요렇게 중간에 이게 빨갛게 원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있죠? 요게 일본의 그 레트로트 원조라고 그러거든요. 원조 브랜드.
그래?
그래서 요번에 저 카라구찌, 오가라구찌를 샀는데 사실 요거는 저희 엄마를 위해서 샀어요.
음,
저 요양원에 계시는 저희 엄마.
어,
가끔 좀 요양원 음식 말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이런 고기 들어가 있는 게 드시고 싶다고 그래서 본카레를 요번에 좀 많이 샀습니다.
음, 좀 더 많이 사지.
요번에 한번 드셔보시고 괜찮으면 몇 개 더 사려고 그러는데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혹시 부모님이 음식을 잘 만들어 드시기 어렵거나 그러신 분들한테는 유용한 제품이 아닐까.
어, 어, 음,
그리고 요것도 여기 된장국 스프거든요. 요것도 파우치식으로 돼 있어갖고 뜨거운 물에 된장국 풀어 먹을 수 있는 요부. 그 다음에 스프도 대용량, 이거는 선물용.
음,
이것도 항상 챙겨가는 것 같아요.
그치.
그리고 요번에 캔을 좀 많이 샀다고 그랬잖아요. 요번에 산 건 요 이와시. 일본도 한국처럼 이렇게 통조림이나 간단한 고기 같은 게 통조림으로 많이 나오거든요.
음,
이것도 저희 엄마가 요양원 음식에 질리실 때 가끔 생선이나 고기 드시고 싶다 그러실 때 예, 그래서 요거는 정어리, 요거는 산마 꽁치고요.
음. 산마. 야키토리. 닭이네, 둘 다.
예, 요거는 야키토리라고 그래서 요것도 맛 괜찮습니다. 요거 그릇에 담아서 치즈 올려갖고 찡해서 먹어도 맛있어요. 고등어도 하나 샀던 것 같은데 야키토리.
여기 있다. 팩으로 샀다, 팩으로.
고등어도 있는데 요번에는 많이는 못 샀어요. 한번 엄마 드셔보시고 막 괜찮으면. 근데 유통기간이 요게 파우치로 돼 있는데도 27년 2월까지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도 괜찮습니다.
꽤 되네.
고등어가 부피가 커서 캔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얇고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캔은 거의 다 요양원에 계신 엄마 때문에 샀는 건데 가끔 달달한 좀 부드러운 과일이 드시고 싶대서 한국에는 모르겠어요.
백도 한도.
일단은 백도 이런 게 좀 캔이 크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드시고 좀 나머지 버리는 경우가 많다고 좀 작은 거 있으면 골라달래서 여튼 백도, 황도 이렇게 두 가지 요만한 사이즈예요.
어,
저 요것도 한번 골라봤고요.
음,
이것도 구독자 선물인가?
뭐, 이게,
요거는 신라면인데 한국에는 안 나온다고 그래서 김치 신컵라면을 좀 몇 개 준비해 봤어요. 그리고 요거 토마토 칠리 요것도 몇 개 준비해 봤고요. 이것도 구독자님한테 갈지 모르겠는데 이제 우동이랑 소바 워낙 유명하죠.
음,
그리고 같은 브랜드로 볶음 우동이 나왔는데 저희가 요건 아직 못 먹어봤어요.
음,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한국 가서 저희가 먹을지 <laughs> 아니면 선물로 갈지 모르겠는데 요것도 좀 사봤습니다.
음.
요거는 선물로 드릴 거예요, 구독자님.
야키소바?
예, 일본의 원조, 일본에서 제일 많이 팔린다는 야끼소바예요.
유명하죠? 어, 그래?
그리고 요번에 된장을 한번 사가 봤어요.
저희가 된장 브랜드를 잘 몰라서,
저희도 이제 한국 된장을 먹다가 이제는 양쪽 부모님이 좀 연로하셔서 이제 일본 된장을 사 먹기 시작했는데 또 한국과는 다르게 구수한 맛은 떨어지는데 또 깔끔한 맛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일단 된장, 그 다음에 커피, 따다단,
우리 항상 사가는 키커피, 예, 키커피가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킥커피, 예. 네. 그리고 요거는 드립커피 일회용으로 우리 뭐 쇼핑 <laughs> 자, 광고 협찬 받습니다.
음. <laughs>
그래서 요거 10개 들어있는 건데, 그래서 요거는 요양원에
음. 아, 거기 일하시는 분들?
일하신 분들을 위해서 좀 샀는데 아마 부족할 것 같아서 몇 개 가기 전에 좀 더 사지 않을까 싶어요.
간단히? 어, 이거는,
그 다음에 이것도 항상 사가는 거예요. 이거는 부탁받고 사가는 거거든요. 염색약, 자연 염색약. 이게 호유 건데 이게 가장 내추럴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음,
이게 4NA 타입이라고 가장 내추럴한 색깔이거든요.
어,
요게 개당 세일할 때는 500엔 언저리에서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도 되게 가성비 좋고 좋은 것 같아요. 요거 완전 추천합니다.
좀 저희 나이 또래 흰머리 나시는 분들한테.
음,
한국 갈 때 도레싱구도 꼭 사가는 것 같아요. 간장 베이스의 오일 소스고요.
음,
요거는 아시다시피 좀 크리미한, 워낙에 얘네 드레싱이 많아가지고 아주 힘들게 두 개 골랐습니다.
음.
다 사가고 싶었는데,
그치. 이건 뭐예요?
예, 이거는 비오레에서 나온 세안제인데, 그냥 세안제가 아니라 이제 메이크 오토시, 메이크업도 지울 수 있는 세안제 폼 클렌징이죠.
어,
원래 친구들 만나러 갈 때 이런 거를 친구들 개수별로 한 10개씩 10개씩 사갔는데, 이번에는 친구들을 못 만나니까 요거는 저희 그냥 저희 친언니 거 용으로만 하나 사고, 그 다음에 샤론 파스를 이렇게 샀거든요.
음, 예, 파스네요.
아마 이 중에 하나는 구독자님한테 선물로 가지 않을까 싶은데, 여행하다가 힘들면 저희가 <laughs> 바를 수도. <laughs> 요 샤론 파스는 워낙 유명하잖아요.
예, 예.
그리고 아버님 거는 뭘 샀죠? 요거 여기 악세스라고 요거 좀 잇몸 튼튼해지는 치약이라고 그러는데 좀 비싼 편이에요.
치약. 음,
물론 저희는 써보질 않았죠.
음,
그래서 저희도 한번 아버님한테 들어보려고 샀고, 그리고
음. 그리고 이온슈 뭐지?
이거는 소주예요.
소주. 소주를 샀는데 저희는 사실 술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요.
정종?
어, 어,
일본이 대부분 정종이지. 를 살려다가 아버님이 정종은 별로 안 좋아하셔서 그래도 소주 계열.
어,
예, 우리가 말한 대로 뭘 고를지 몰랐는데 그나마 상 받았다라는 게 있어가지고 요거 사봤습니다.
어, 어.
빙으로만 되어 있는 것도 좋았는데 또 해외에 갖고 가려면 이제 케이스 딱딱한 박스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요거 샀고, 아버님이 산 안약은 안 보이네요.
박스가 돼. 어, 어딘가 있나 본데?
예, 안약은 미리 사다 놨는데 예, 일단 안 보입니다. 다 설명했나?
뭐,
요거 오차스케 여기 연어 맛, 사케 맛인데요.
예,
요거 샀고요. 요거 한 두세 개 더 샀는데 한 개밖에 안 나와 있네? 그지?
제가 먹었습니다.
<laughs> 여튼 좀 간단하게나마 저희가 주로 사가는 물건, 그래서 요 정도 항상 정도로 사가는 것 같아요.
음,
우리 언제 출발하죠?
내일.
내일이야?
어, 그러니까,
예, 오늘 빨리 <laughs> 가방을 싸고 내일은 처음으로 한국에서 여러분들 라이브에서 만나 뵙고요. 또 한국에서의 일정은 아마 다음 주 영상으로 나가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근데 한국에서 그럼 영상 편집을 해야 되나?
아, 그냥 대충 그냥 잘라서 넣어.
빠듯하겠다.
<laughs> 예, 이번에는,
<laughs> 어쩌면 다음 주에 자막이 없을 수도.
예, 자막 없이는 할 수 있잖아, 금방.
여러분들 다 양해해 주시죠? 혹시 자막이 안 나가더라도. 예. 네, 저희 그럼 일단은 잘 출발 준비해서 다녀오겠습니다.
싸자.
<laughs>
여기, 뭐 이거 하나면 다 될 것 같은데?
근데 저희가 면세점에서도 또 몇 개 사거든요.
어.
그러니까는 일단 여기에다 담자. 야호!
<clears throat>